띠야, 안녕하세요. 띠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33기 신규 로얄과 잡로얄, 신규 추가된 캐시템까지 살펴보려고 해요. 133기 스라벨 행복한 플로리스트 세트입니다. 출시일이 5월이어서 그런지 봄느낌 낭낭하게 꽃 컨셉으로 준비된 스라벨이네요. 피어난 꽃송이는 14기 마라벨 모자인 피어난 악몽이랑 느낌이 비슷하고 실제로 꽃 배치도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꽃의 파도 보급형 같은 느낌. 점점 올라가는 꽃의 파도 가격 때문에 구매 망설이셨던 분들은 이번에 피어난 꽃송이로 대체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맑은 날 꽃송이는 너무 직관적으로 꽃을 엎어둔 듯한 모자라서 응, 안 낄템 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보면 볼수록 이 모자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뽀짝한 코디에 많이 활용될 것 같아요. 프리즘 출시 이후로 항상 신규 스라벨들은 기본적으로 프리즘에 집착하게 됐었는데 이번 스라벨은 옷이나 모자 전부 다채로운 색상이어서 프리즘하기 굉장히 까다롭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기본적으로 컬러감이 풍부하기 때문에 굳이 프리즘 안 쓰고도 잘 활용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다음은 점프 모션입니다. 점프할 때 무기 이펙트로 꽃들이 나오고요. 공격을 하니 꽃잎이 약간 흩날리는 이펙트가 나오네요. 다음은 한손 모션과 두손 모션입니다. 두손 모션으로 들었을 땐 꽃다발을 든 것 같은 게 난케 한벌 옷인 화이트 프로포즈랑 진짜 찰떡으로 잘 어울립니다. 스라벨 풀세트를 모으면 얻을 수 있는 의자입니다. 꽃집 컨셉으로 의자가 뽑혔어요. 꽃이 가득가득하니까 화사하고 너무 이쁘네요. 댕댕인지 냥냥인지 모를 저 커여운 뽀짝이까지. 피어난 꽃송이 추천 한벌옷입니다. 모자가 화사한 화관이라 그런지 원피스류가 너무나도 잘 어울렸고요. 핑크, 하늘, 보라, 그린 컬러가 모두 들어있어 웬만한 옷들은 거의 다 어울리더라고요. 그래도 이 중에 핑크 컬러가 진짜 잘 받는 것 같다고 느껴지네요. 역시 믿고 보는 핑크. 맑은 이슬은 평소 코디할 때 잘 찾지 않는 템이었는데 이번 스라벨 모자랑 세트로 느껴질 정도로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난케 역시 핑크 컬러가 잘 맞고 이 중에 꽃잎 정원이랑 같이 입혔을 때 화사하고 상큼해 보이네요. 맑은 날 꽃송이 추천 한벌옷입니다. 이 모자 역개로 껴도 귀엽지만 특히나 남개로 꼈을 때가 더더더 귀여운 것 같아요. 세메이슬은 그냥 껴도 잘 어울리지만 윗부분과 파랑으로 맞춰 프리즘에도 이쁠 것 같은걸요. 맑은 옹달샘이 모자에 있는 컬러가 다 들어있어 진짜 환상적이네요. 모자에 연두색이 들어있어 연두 컬러가 주된 옷들도 너무 잘 어울리는 모습이에요.
여자 옷 플로랄 플로리스트 추천 모자입니다. 옷이랑 찰떡인 우주로 날아가 같이 매치해줬고요. 딸기들로 상큼하게 레드 포인트 한 스푼 곁들여도 너무 이뻤고 옷에 포인트가 너무 많다 보니 간단한 모자류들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캡 모자류 코디인데요. 이 부분은 모든 걸 뚫어버리는 블링슈가 캔디 헤어의 장점이 너무나도 잘 보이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야구장 커플 모자 핑크모래 선캡을 꼈을 때의 머리핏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옷도 다채롭지만 블링슈가 캔디 헤어에 있는 별가루들이 한층 더 풍족함을 up시켜주네요. 노란색 머리띠류 코디인데요. 제가 소개시켜드리러 온 거긴 하지만 여기에서 보여드리는 7가지 룩들 전부 다 제 맘에 쏙 들어버리네요. 이번 여자 스라벨 옷은 특히나 노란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남자 옷 블루밍 플로리스트 모자 추천입니다. 블루밍 플로리스트는 여자 옷에 비해서 컬러가 단조로운 편인데요. 단조로운 컬러 때문인지 제 첫인상엔 여캐 옷보다 남캐 옷이 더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한벌옷과 어울리는 어디로든 슝슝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연두색, 하늘색 모두 무난하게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화관이나 머리핀도 잘 어울렸지만 남캐도 역시 마냥 레드가 아닌 옷 컬러와 잘 어우러지는 컬러가 함께 곁들여진 레드 포인트 모자를 함께 매치했더니 단조로움을 없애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은 잡로얄 회사원 세트입니다. 일할 때 제 시간은 너무나도 느리게 지나가던데 인기인 망토인 시계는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지. 근데 이번 잡로얄이요. 점심에 식사 후 커피 사들고 걸어 돌아오는 저희의 모습 아닌가요? 얼굴 장식인 다크서클을 보니까 예전에 휴먼 닉네임 풀릴 때 닉변 NPC 앞에서 절망 끼고 기다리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점프를 하면 무기에서 원두 이펙트가 팡팡 터지고요. 근데 회사에서의 나는 시무룩한데 원두는 왜 이렇게 신이 난 걸까요? 그래, 너라도 행복해라. 다음은 공격 모션인데요. 공격 모션에서 퀭함이 더 잘 보여 애잔하네요. 한 손 모션과 두 손 모션입니다. 두 손 모션 진짜 소중하게 아아를 두 손에 꼭 쥔 모습. 근데 게임에서 갑자기 현실 고증되니 왠지 기분이 이상하네요. 다음은 로얄 스타일에서 얻을 수 있는 사원증 이펙트입니다. 나도 매세계에서는 오너가 될 수 있는 기회. 신규 헤어와 성형입니다. 여캐의 슈슈 헤어는 양갈래로 돌돌 꼬여있는 게 마치 초코소라빵 혹은 크로와상이 떠오르는 헤어예요. 말려있는 저 머리가 너무 귀엽고 어두운 머리여서 더욱 더 돋보이는 저 흰색 리본이 포인트네요. 도나도나 헤어가 생각나기도 하고 양갈래는 너무 귀여웠지만 위통수가 너무 캡모자 푹 눌렀었다가 벗은 핏이라 한숨이 푹 나왔지만 저는 보다 보니 스며들었더라고요.
남캐 슝슝헤어는 그만 살펴보도록 하자. 슈슈헤어 추천 커믹인데요. 검갈, 검노 등 검은색이 들어간 커믹들이 붉은기가 많이 없는 브라운이라 너무 이뻐서 추천드리는 계열입니다. 많이 쓰이는 파갈 커믹도 봤는데 파갈 샤이로그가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간단하게 프리즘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진짜 파티캡 보닛은 어디에 갖다 대도 만능인 것 같아요. 조눈이 국룰 성향이지만 이 헤어에 루어 얼굴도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되는데요. 같이 끼려고 찾아보니 저번에 버렸는지 없어서 슬펐는데 이번 슈슈헤어 업데이트되면서 루어 얼굴도 같이 나왔더라고요. 루어 얼굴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번에 킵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슈슈헤어 보자마자 달빛천사 루나를 너무 닮아서 그 느낌으로 프리즘 코디해봤어요. 잼민이 시절 선망하던 멜로니까지. 좀 더 큰 눈이랑 같이 코디해보고 싶었는데 메이플에서 그나마 큰 눈인 소심눈은 너무 착해 보이고 억울해 보이는 페이스라 패스. 이번은 웜한 계열 프리즘인데요. 어두운 컬러의 슈슈헤어 커믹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초코초코한 코디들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드림 리본을 같이 껴주니 위통수가 눌려있는 것도 커버되는 듯해요. 다음은 펫 변신 반지 일루전 링입니다. 일반 버전, 거대한 버전 두 가지가 나왔는데 거대한 마법 모자에서는 라지 사이즈 펫을 얻으실 수 있고 각각 9,900원입니다. 테섭에선 교불로 떴었는데 본섭 오면서 1회 교환 가능으로 적용되었네요. 획득 확률 약 6%가량의 노멀 펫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펫들이죠. 획득 확률이 3% 정도 되는 레어 펫들입니다. 레어 등급부터는 펫의 장식들이 추가되었는데요. 리본 흰색 토끼랑 레이스캡 검은 고양이, 그리고 허스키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귀엽네요. 레어 등급 펫들보다 더욱 화려해진 스페셜 등급 펫입니다. 약 1% 극악의 확률로 얻으실 수 있는 펫들이고 토스키 진짜 너무 귀엽네요. 판다곤 강아지도 너무 귀엽고 테섭에서 나왔을 땐 방울고양이들의 존재를 몰랐었는데 저런 cute한 고양이들도 있었네요. 고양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귀여운데 리본까지 너무 러블리하네요. 근데 깜짝 놀랐던 게 2024년 5월 25일 기준 스카니아 서버에서는 검은 리본 고양이가 40억에도 팔린 기록이 있더라고요. 너 헤비한 고양이였구나. 캐릭터 정보창 교환, 그리고 초대 메시지, 심지어 따라가기까지도 가능하고요. 캐릭터 선택창에서도 이렇게 펫으로 나옵니다. 아크는 스펙터 모드를 키면 펫 변신이 풀리더라고요. 사실 스펙터로 변신하는 흑화 펫이 가능했으면 대유잼 직업이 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느슨했던 메이플에 대유잼 포인트를 와랄라 넣어준 이번 일루전 링. 그냥 단순하고 쓸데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순수 유잼 포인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네요. 왠지 잼민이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랄까?
앞으로도 이렇게 쿠키식으로 즐길 수 있는 캐시템 종종 나왔으면 좋겠네요. 너무 재미있는 일루전링 경매장에서도 구매 가능하니 여러분들도 같이 유진포인트 즐겨봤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133기 스라벨과 잠로얄, 슈슈헤어와 일루전링 함께 살펴봤는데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